안녕하세요. 2020년 부업으로 시작해 5년 만에 순수익 20억을 달성하고 사업을 하고 있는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되게 큰 이슈가 있었죠. 비상계엄령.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좀 돈 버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의 관점과 여러 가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막 이런 위험한 글을 써도 되나요? 뭐 계엄령 이런 거 뭐 쓰면은 잡혀가는 거 아닌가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근데 쓸 때 당연히 조심해서 써야죠. 근데 뭐 이런 뜻, 뭐 학교 어떻게 가는지, 출근, 통금 이거 터지자마자 이거 막 밤새 쓰신 분들 있거든요. 하루 만에 지금 12월이 5일 됐는데 이분 엄청 버셨어요. 네, 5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한 700달러 정도 버셨으니까 지금 700달러면은 얼마죠? 네, 거의 100만원 가까이 버셨습니다. 와, 환율도 많이 올라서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막 그 성향에 맞는 사람들이 있는데 안 써도 돼요. 근데 이런 것들도 한번 가끔씩 이런 이슈를 써보면서, 이런 계엄령이라는 게 정말 흔하지 않고 엄청난 트래픽이 몰렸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초보자들과 이제 비초보자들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거 비상계엄령 같은 이슈로 돈 벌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쓰시면 되잖아요. 뭐 학교 가나요? 통금 어떻게 되나요? 해외여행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것들은 정말 롱 테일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왜냐면 계엄령을 또 안 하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저희 수강생 단톡방에 이렇게 빨리 써보세요 하고 좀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줬는데, 배운 지 일주일만, 이거 배운 지 한 달도 안 되신 분이에요. 한 달도 안 되신 분인데 이만큼 수익을 올렸어요. 그만큼 애드센스는 키워드, 트래픽 이게 다입니다. 물론 고단가 키워드를 써가지고 적게 들어오고 많이 버는 방법이 있겠지만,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런 저희 블로거 같은 사람한테 이슈거든요. 이런 이 언론사들도 엄청나게 쏟아냈습니다. 이 지금 유튜브만 봐도 엄청 핫하잖아요. 이런 것은 이런 이벤트라고 보죠. 이런 뭐 이슈 같은 게, 이런 게 있을 때 뭐 쓰는 것도 나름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확장할 수 있죠. 막 저런 걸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에다가 윤석열, 지지율, 탄핵 소추, 임기 이런 2차적으로 이제 계엄령을 했으면은 사람들이 추가 2차, 3차적으로 검색할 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윤석열, 이재명, 한동훈 뭐 이런 것들 검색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미리미리 써놓는 거예요. 이제 비상계엄령이 떴을 때 여기에 걸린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 스니펫에. 이게 한 두 달 전에도 이런 이 소문이 있어가지고 미리 쓰셨더라고요. 그랬더니 근데 갑자기 이걸 정말 선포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써놨다가 그냥 돈을 많이 벌게 된 거예요. 이런 것들. 이분이 뭔지 볼까요? 이분은 원페이지 같거든요. 네, 이거는 그냥 만든 것 같네요. 이거는 그냥 이런 기능형 사이트를 만든 거죠. 여기도 애드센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이런 걸 만든 이런 사람들이 이때 그냥 갑자기 자기는 이걸 써놨는데 돈이 벌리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뭔가 나왔으면은 그냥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걸 쓰는 거예요. 뭐 윤석열, 뭐 탄핵. 저는 정치적으로 뭐 이런 걸 아예 좋아하진 않지만 저희 같은 블로거는 사실을 전달하면서 사람들이 궁금한 내용을 잘 정리해서 돈을 버는 작업들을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2차, 3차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럼 이걸 썼는데 이미 우리 같은 사람, 고인물들이 이 네이버를 이미 다 먹었어요. 이런 거, 그럼 이걸 내 티스토리 써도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분들 있잖아요. 여기 이런 사람들이 다 써가지고 뭐 못 먹는다. 네이버 보면은 이 두 개만 봐도 상위 노출에 대한 뭔가 이게 딱 보이죠? 이 동영상 1분짜리 넣어주는 거, 그리고 사진 재활용하게 하는 거. 이게 네이버 로직이어서 네이버 상위 노출, 만약 최적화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조금 참고해서 확장하시면 되고, 근데 이런 네이버도 없고 그냥 내가 티스토리밖에 없다. 그러면 가장 할 게 뭐예요? 그냥 제가 초보자 땐 지식인만 해도 충분하다 하잖아요. 이게 이때 올라오자마자 5분 만에 50만 정도 됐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 제대로 쓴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럼 이럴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제가 ChatGPT 지식인 승인 저희 만들어 드렸잖아요. 저희 거 쓰시면 돼요. 애드센스 지식인 비서 여기에다가 이거 쓰시고, 이거 한번 글 보면은 이렇게 결국에는 이거는 따봉을 많이 받아야 상위 노출이 되거든요. 이 표정 작업도 할 돈이 없다 하면 최대한 이 정말 일반인들도 내 걸 보고 선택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볼까요? 이거 제가 알려드린 분 저희 수강생 블로그 같으니까 이걸로 한번 홍보를 해볼게요. 여기에 지식인 성인비서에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정말 친절하고 따봉을 많이 <laughs> 받을 수 있게 잘 써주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복붙해서 여기에 입력해주면 됩니다. 네, 이거를 그대로 복붙해가지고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이것도 제가 최대한 쉽게 바로 나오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좋은 게 뭐냐면은 비상계엄령 뜻과 의미를 남기는 것보다 비상계엄령이 이제 되면은 뭐가 달라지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왜냐면은 이미 뜻이랑 이런 거는 이거를 통해서 다 알 거거든요. 사람들이 이걸 안 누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처럼 확률 영향 총정리 저런 식으로 써주는 게 조금 더 좋고요. 그렇고 이렇게 네이버 미로 바꾸는 방법들이 궁금하신 분 있잖아요. 이런 거는 쉽습니다. 여기 새 탭 열기를 한 다음에 이 블로그 여기에 모바일 모드가 있어요. 모바일 창. 이거를 여기 넣어주시고 이거를 이 모바일 버전으로 핸드폰으로 내 티스토리 블로그를 친 다음에 하단에 보면은 내보내기가 있어요. 나한테 보내기, 카톡 나한테 보내기 하면 네이버 미로 URL이 오거든요. 이렇게 남기시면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남기냐면은 티스토리를 남기면은 사람들이 홍보인 것 같아서 안 들어온다 라는 예전에 이런 강의하시는 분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팔았었는데 사실 그게 의미 없습니다. 이거를 누르고 싶게 만들면은 이게 아무리 홍보여도 사람들이 들어오고 이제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거를 굳이 바꿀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초보자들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이것만 하셔도 충분히 저런 이슈 있었을 때 최소 $50에서 $100를 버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저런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아, 어떤 게 돈이 되는구나 라는 것들이 많이 깨닫게 되거든요. 그럼 중수들은 어떻게 하냐? 커뮤니티 게릴라 하는 거죠. 뭐 이제 뭐 DC 뭐 이런데 DC 인사이드 이런데 들어가서 와, 뭐 지금 현재 뭐 충격적인 서울 상황 아니면은 뭐 야 학교 가는 거 이렇게 된다더라. 만약에 이게 DC 인사이드 이런데 20대 30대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출근, 학교 이런 걸 엄청 궁금해요. 출근을 하는지 학교를 가는지. 그럼 야 이거 열리면 앞으로 학교 안 갈 수 있었는데 아래 규정 봐봐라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 거 아닌 척 제목 이렇게 남기는 거죠. 와 학교 안, 와 비상계엄령 터지면 학교 안 가네 킥킥킥 뭐 하면서 아래 보니까 뭐 대충 이제 너무 내 블로그를 보라고 하면은 안 되니까 이제 조금 내가 정말 유저인 척 하는 거죠. 와 비상계엄령 뭐 실화냐 실화냐, 아 학교 안 갈 뻔했는데 해지됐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래 뭐 규정 보니 대박이네 하면서 아래 거 눌러게 하는 것처럼 뭐 규정 정리 이런 걸 남기는 거예요. 이게 뭐 중수 이런 걸 카페에도 남기고, 예, 네이버 카페 이런 데다가 남기시면 된다. 고수는 이제 나만의 뭐 페이스북, 유튜브 이런 데 키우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허프포스트 코리아라고 유튜브에도 커뮤니티란에 올려서 트래픽을 땡길 수 있습니다.
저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면은
영화 서울의 봄 현실판이야 뭐야?
여기에 이렇게 가볍게 남겨주면 돼요. 이렇게 외부 유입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거 말고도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이 정도로 소개드렸고, 이거를 뭐 쓰셔도 되고 정말 안 쓰셔도 돼요. 그치만 이런 걸로 돈 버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를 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슈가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그냥 이런 거 막 이런 사람들 욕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써가지고 돈 버는 게 좋냐가 아니라 이 사람들이 피해를 주는 게 없잖아요. 이런 걸 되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결국 돈을 못 벌거든요. 제 경험상. 그냥 이런 것들을 내가 정리해 주는 거잖아요. 이거 정말 학교 가는지 안 가는지, 뜻이 뭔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역사 이런 것들 문제될 내용 하나도 없거든요. 이런 것들을 왜 이런 걸 써, 이런 것까지 쓰면서 돈 벌어야겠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럼 안 쓰시면 돼요. 이런 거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돈 벌면 된다 입니다. 돈을 벌려면은 되게 이렇게 이슈에 민감했을 때 조금 빠르게 쓰면은 벌 수 있다. 그리고 이게 그날 바로 안 써도 돼요. 물론 그날 바로 쓰면은 조금 더 돈을 벌 수 있지만 다음 날이 되면은 그러면은 2차, 3차적인 키워드들을 확장해가지고 쓰셔도 뭐 충분히 그 이후에 트래픽을 얻을 수 있고, 이걸 써놨다가 갑자기 이렇게 이게 자주 바뀌어요. 요즘 네이버가 여기 맨 위에 지식 snippet이라든지 웹사이트 탭이 자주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써놓는 거죠, 일단은. 그러다가 갑자기 정말 이게 또 터졌어. 근데 갑자기 내 글이 여기 올라가. 그런 날에 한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정말로. 네, 그런 경험을 몇 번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앞으로 어떤 경험들을 쌓았고 어떤 키워드를 써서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머릿속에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 말을 듣고 또 경험을 해보고 실행을 해보셔라 하잖아요. 저도 제 경험을 말씀드린 거고, 이번에 저희 이런 수강생분들의 이런 사례들, 이분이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 실행하셔서 100만 원 버신 거예요. 네, 이런 사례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게 되게 고맙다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이 좀 많이 왔어요. 이거 제가 쓰라고 했거든요. 어떻게 쓰라고 좀 다 세세하게 알려드렸더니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런 것들, 이런 이슈가 빨리 터져서 오늘 한번 이렇게 키워드 추천해 드려 봤는데 금요일에 조금 더 자세한 영상으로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기 정말 그날 이후에도 여기 오셔서 보시면은 이 수강 수익 인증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굉장히 지금 다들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실제로 돈을 꾸준히 다들 잘 벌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